아유, 멀다. 야, 너 거기서부터 여기 내 밑에, 어.
먹을 만한 애가 개새끼가? 감당 가능하냐?
개피. 쓰러짐! <laughs> 건드릴 거 건드려라.
더럽게 안 나오는 것 같다 왠지.
너 사람. 두 명, 두 명. 아, 핑 차이 봐. 나 잡아 있음. 천천히 하세요. 여기 왼, 왼쪽 애들한테 맞는다, 지금.
이 새끼 내 위치
어, 핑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Disregard last.
Teammate redeploying to the A O.
앞에. 뭐 어떻게 알고 있냐? 보고 있었어.
유에이비 돌렸을 수도. 아, 오른쪽에 스나 있는데? 스토렌즈인데,
Listen up, soldier.
다른 팀일 듯 앞에랑?
Win here and you return to the front line.
제가 들었을 때 발소리 두 개 붙었어요.
But if you lose, you're done. Time to earn your freedom. Yeah, you kick their ass. Stand.
어디 갔지?
안에 있네.
딱 하나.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진짜.
팀전멸이야?
어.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What?
뭐, 뭐야.
잘못 눌렀어.
Enemy U A V overhead. Bounty target is up. Let's get it done.
We're in safe zone. Watch for enemy.
여기 있네. 둘.
Affirmative. Contact! I'm taking fire!
쟤 안 보여, 반사광.
반사가 하나는 저 멀리 하나 비치네.
얘네 일로 돌았다.
Contact!
컷. 근데 쟤 양각이구나.
네, 양각이. 안 붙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도 양각 될 것 같거든, 이러면.
현상은 저 집안에 들어가고. 여기 있다. 저 뒤에 있어. 무장 뒤에 한 마리 그대로 있어. 여기.
Moving.
걔 갑바 없거든?
친구 살리러 간다 얘. 내가 느끼상.
갑바를 사거나 친구를 사거나 둘 중 하나.
살렸네. 살리고 차 탐. 살린 거 여기. 내가 겁나 낮게 떨어지네 진짜.
음, 내가 저렇게 떨어진.
저 까빠하고 뭐 없음.
아, 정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붙어볼라 했는데.
딴 팀 서로 기절임.
와? 나 이거 올라갈 수가 없는데?
마스크 있으면은 얼마나.
나 마스크 없어.
확인사들 떴어요. 저기 한 팀 닦였어.
어떻게 올라가 이거 씨발. 아우 씨발.
그 왼쪽으로 겁나 달려야 되겠다. 능선 가야 돼. 차도 나 갑바 하나도 없어.
Light vehicle here.
앞에 차 원래 세워져 있다.
아까 그 로제 도망친 로제가 타고 들어온 거.
갑바 한 장밖에 없어 나.
얘가 살라고.
앞에 차, 앞에 차.
Disregard last.
하나 갑바 터짐.
갑바 없다. 쓰러졌어.
Disregard last. Target down! Moving.
하나는 걔 거지였네.
그러게.
죽었어 여기.
Не удалось обнаружить.
한 팀 붙었거든 이미.
핑 지어줘봐요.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쓰러져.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Precision airstrike. Take cover.
하고.
Target down!
쓰러짐.
Nice.
와, 개사기다. 저거리가 이렇게 맞는다고? 내가 맞네. 둘 다 방패야.
Contact!
안 돼. 얘네 옆에서 존나 맞는다.
그렇지.
턱! 턱이다, 이 새끼야, 턱.
Target down!
옆에서 존나 맞는다는 어디냐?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잠깐만, 나 완전 따로 쪽 보고 있거든? 하나, 하나가 팀전멸이고.
내 앞에. 아파도 없네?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같이 가볼까, 가?
Primary objective complete.
그지?
Good work out there.
Round two. Ready, go!
뒤에 우리끼리 있는 쪽이고. 옆에 쪽집에 있다, 이거. 아, 오른쪽. 바로 앞에 있어. 그 옥상에. 스나 들었어요, 얘. 하나 밑에 있어. 살리는데 좀 걸릴 거야.
아니, 잡아놨어. What? 왼쪽에 있다.
아, 저거리 총을 못 쏠 것 같은데?
일단 나 살 수 있다, 지금.
안 돼!
아. 여기 두 팀이다. 이렇게, 이렇게.
음, 확인, 확인. 하나 저거 하고 있네, 안에서. 여기 지금 정찰한 중이네. 막, 그 정도 좀 빨리 떨어지는 팀인데? 시코프의 저지탄! 뭐야, 왜 칠십오 발이야? 탄 다 사라졌어, 뭐야? <laughs> 씨. 시원하다.
아니, 뭐 위험감지 센서라도 있냐, 저런 새끼들한테?
<laughs>
<laughs> 아니, 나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
뒤에 차옴. 지호지호 뒤에 차옴.
뭐, 진짜.
Moving.
일부러 안 쌌거든?
한 팀 타 있어.
어, 일부러 안 쌌어. 새끼들 막 밖으로 나가고 난리도 아닌데.
뭐하냐, 니네? 카트라이더 하냐?
따따따따따따따따.
얘 차 터졌다.
얘는 끝났고 한 팀 더 있어.
Most wanted target neutralized. Well done.
차가 여기 세웠네요.
Light vehicle here. Disregard last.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왼쪽 뛴다. 아, 나 진짜 반도 못 잡네. 한 팀 더 있잖아. 한 명 더 있잖아.
한 명 더 있어.
밖에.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알았어.
얘 빠. 앞에 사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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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I'm taking fire!
일로 오고 있던 애구나.
Request recon flyover!
Gas is moving.
아, 이거 나 가스마스크 없는데 돌아갈 수 있어? 아, 모르겠다.
뭘 돌아가요. 스파크로 하면 되지.
아이, 씨발.
됐다. 제일 끝에서 뛰면 제일 끝에. 제일 끝에서. 끝까지 올라와서.
오케이, 됐다.
뭐야, 왜 밀려나. 얘네, 얘네 지금 타워만 주시하고 있어. 밑에랑.
아, 좀 나오지.
뭐야, 이거.
Fighting's over. Now it's a ghost town.
Light vehicle here.
이제. 살린다. 뒤에 살린다, 지금. 다시 기절. 둘 다 컷.
Gas is inbound.
와, 이걸 싹 다 컷했네. 어, 온다, 온다.
봤어?
얘도 온다. 잠깐만, 잠깐만.
온다고?
어, 얘도 오고 있다. 한 명 올라올 거야. 잠깐, 잠깐만. 간 볼 수도 있어요. 레이저 비추지 마.
안 비시고 있어.
이라샤, 이마 새끼야.
<laughs>
좀 맞긴 하는데. 내려가면 뒤지겠지?
Приближаюсь к группе целей. Страж шесть восемь, тройное попадание.
하나 살렸나봐.
아, 슬러지.
Less than five to go. Bring home the win.
여기, 여기.
Moving.
여기 있어, 로제. 쟤 혼자고.
Gas is closing.
내려가야 돼.
Get to the new safe zone.
와, 여기 걸치네. 한번.
Disregard last.
일단 여기 걸치고 있는 걸로 합시다.
오른쪽 상점 살림? 이거 여기서 잘못하면 낙하산 안 펴지거든요?
Gas is moving.
Disregard last.
우리 밑에 하나 있을 거란 말이야.
나 방독면 없어갖고 무조건 먼저 나가긴 해야 돼. 집 뛰었다, 씨.
싸운다. 일 대 이 대 이, 일 대 이 대 이.
집안에 한 명. 뒤에 없나?
요 안에 발소리.
어, 그러니까 집안에 한 명 있어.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뭐야, 끝이었어?
어.
Job's done. Job.
아, 얘 끝인지 모르고 그냥 가만히 있어.